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십일월부터 어, 조금씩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어, 자리 잡은 어, 다육이들이 얼마만큼 성장하고 있고 얼마만큼 안전하게 여름을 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강릉 기온이 참 많이 덥습니다. 바람은 시원한데 어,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어가고 있고 현재 오전 열 시인데도 물을 주는데도 어, 땀이 흘러내릴 정도로 아주 무덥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장마가 끝나기 전까지 이렇게 저면관수로 물을 줍니다. 가끔 이렇게 저면관수로 물을 주면 다육이들이 아프지 않을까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이틀을 담가놔도 이 뿌리에 문제만 없다 그러면 아주 풍성하게 잘 자라기 때문에 어, 햇살이 어느 정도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이라 그러면 한번 물이 부족한 다육이들을 이렇게 한번 관리하는 것도 어, 나름 건강하게 어, 여름을 날 수 있는 방법인데, 단 칠월부터는 이렇게 저면관수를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어, 이렇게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 놓은 온슬로우 얼굴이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라우린제 같은 경우도, 그 다음에 반라비스 같은 경우도 어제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 놓은 다음에 오전에 와가지고 꺼낸 모습입니다. 이렇게 여름이라 그래도 칠월만 넘어가지 않으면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놔도 충분히 얘네들이 물을 빨아 올리면서 건강한 모습을, 어, 보이니까 이 물이 부족한 다육이들 물 줄 때, 아, 이런 방법으로 한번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 지난 십일월부터 사박토에 분갈이한 다육이들이 어떻게 변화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알사탕 같은 경우, 어, 지난 보-, 올 봄에 분갈이를 했는데, 보통 여름 같으면 잎이 물러가기 시작할 텐데 지금 안쪽에 나오고 있는 잎들을 보시면, 어, 초록빛 얼굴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이, 알-, 이 알사탕 같은 경우는 여름을 힘들어하지 않는 다육이긴 하지만 여름 더위에 화분 속에 수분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 잎이 후두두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보이기 때문에 이 알사탕 같은 경우는 살짝 건조하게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을-, 옆에 있는 을려심 철화 같은 경우도, 어, 어제 저면관수로 물을 줬고요. 분갈이 용토 사박토로 분갈이 한 지 한 세 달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잎 중간중간을 보시면, 어, 물러가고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죠. 건강하게 잎이 나오고 있고요. 어제 저면관수로 주고 나서, 어, 꺼내서 그런지 더 단단하고 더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발라비스 같은 경우도 이 지금 분갈이 용토 사박토로 분갈이를 한 모습이고요. 작았던 잎들이 이렇게, 어, 퍼지면서 펴지면서 건강한 연두색빛 얼굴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더위에 아주 약한 그리고 까칠한 다육이 짧은 잎 적송 같은 경우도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자리를 잡았는데 무더운 여름에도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 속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짧은 잎 적송 같은 경우는 과습이 아주 약하기 때문에 어, 과하게 물을 주기보다는 물을 바짝 굶겼다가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게 좋은 그런 품종이고요. 강한 햇살보다는 어, 반그늘에 이렇게 지금 열신데도 이렇게 차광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차광막도 덮개를 통해서 어, 빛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광할 정도의 그런, 어, 차광막이기 때문에 이 베란다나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피치스 앤 크림 같은 경우도 삼십 도가 넘어가면 하엽이 많이 지는데 지금 영상을 통해서 보면 하엽이 많이 지고 있지 않죠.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하엽 정리를 많이 안 하는데도 지금 여름을 잘 넘기고 있고요. 지 옆, 옆에 있는 알바뷰티 같은 경우도 건강하게 지금 잎을 만졌을 때 단단한 모습을 이렇게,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clears throat> 아방가드로 같은 경우도 여름에 약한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뿌리가 자리 잡은 모습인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 갑자기 영양분과 물이 들어오면서 아방가드로의 모습이 변해 있습니다. 약간 변이가 왔죠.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제대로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는 대략 한, 한 일 년 정도는, 어, 이 물을 굶기면서 키워야지만 예전에 아방가드로의 얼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너무 잘 커가지고 이 예전의 모습으로 돌릴 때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 입정 같은 경우도, 어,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어, 자리를 잡아줬고요. 이 홍련 같은 경우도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자리를 잡아주고 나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라울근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런 노란빛이 강한 부분은 빠르게 이 강한 햇살에, 강한 햇살에 녹아내리는데 아직까지는 건강하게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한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갈이 용토 사박토로, 어, 이 희귀식물들 같은 경우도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지금 보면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잎이 더위에 무너지, 더위에 무너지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이 희귀식물 방울복랑근 같은 경우는 여름을 정말 싫어하는 그런 품종인데도 이렇게 여름을 잘 견디고 있습니다. 지금 분갈이를 한 지 대략 저 방, 뒤쪽에 있는 방울복랑근 같은 경우는 음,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자리를 잡아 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꽃대를 자른 부분에서 자구가 나오면서 또 건강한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방울목난근 같은 경우는 여름 더위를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어, 분갈이를 봄에 해주면 여름을 넘기기가 쉽고, 분갈이를 하지 않으면 이런 노란빛 얼굴을 가지고 있는 금 부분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떨어졌다고 너무, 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줄기만 살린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어, 줄기에서 떨어졌던 잎들 주변으로 가을이 되면 새 잎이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종목난근 같은 경우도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자리를 잡아주고 나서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줄리아 철화 같은 경우도 어, 지난 여름에 이쪽 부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많이 보이죠? 이 작아졌던 이 철화 약한 줄기 부분이 어, 무르면서 떨어졌는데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분갈이를 하고 대략 한 이 개월 정도 지난 모습입니다. 이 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잎이 커지면서 기존에 떨어졌던 잎들 사이사이 빈 공간이 보이지만 이 작은 잎들이 이제 성장하면서 채워지면 빈 공간도 보이지 않을 거라고 어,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줄리아 철화 같은 경우도 너무 잘 커가지고 아마 이 장마철에 물 주면서 키우면 현재보다도 더 크게 키울 수 있는데, 예, 뿌리가 완전하게 자리 잡기가 시가, 자기, 자리 잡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굶겼다가 키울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이 매창 철화 같은 경우, 매창, 어, 매창근 같은 경우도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자리를 잡아준 상태고요. 어, 중간중간에 공중뿌리가 나서 제거를 하고 저면관수로 물을 줬고요. 뒤에 있는, 어, 두들레 같은 경우도 수면기에 들어가는 시점이 돼도 이렇게 건강하게 잎을 유지하면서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부는데 바람이 더워가지고, 어, 이 얘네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러나 하지 않는 것보다는 이런, 어, 더운 바람이라도 불어주면 애들이, 어, 통풍이 안 돼가지고 벌레들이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는 통풍기를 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어, 뒤에 있는 아항무 같은 경우, 사랑무 같은 경우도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자리를 잡아줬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름, 겨울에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여름에는 강하기 때문에 물을 굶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을 굶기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물을 일주일마다 한 번 주는데도 이렇게 건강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영상 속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박토로 분갈이한 다육이들 지금 보면 잇꽂이로, 어, 사박토에 분갈이한 다육이들인데 지금 어떤가요? 처음 자리 잡았을 때보다 너무 많이 커가지고 이 가을이 오면 분갈이를 다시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너무 길게 자란 부분이 있어 가지고 청소를 이 부분을 잘라 가지고 음, 자구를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박토로 분갈이한 다육이들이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올해는 분갈이를 많이 해줬는데 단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 어, 잎이 갑자기 수분과 갑자기 영양분이 과하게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잎이 예쁘게 자라는 게 아니라 넙대대하게 자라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 무더운 여름에 이렇게 건강하게 자리 잡고 성장할 수 있는 것만, 성장하고 있는 모습만 보여줘도 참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올해는 분갈이를 잘해줘서 올 여름은 죽는 그런 다육이가 하나도 없을 것 같다라는 어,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봅니다. 어, 여름에는 물주기가 겁이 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칠월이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주면 어, 제대로 물을 끌어올리면서 오히려 위에서 물 주는 것보다 더 안전하게 다육이들이 수분을 섭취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